선생님, 이번에는 그런 분들 있잖아요.
네.
앞뒤가 다른 사람들.
앞뒤가 다른 사람들.
네. 앞에서는 엄청 잘하다가 갑자기 뒤에서 뒷담화 친다든지,
아,
누구 보는 앞에서만 좀 잘한다든지, 좀 이런 사람들. 알 수 있는 방법 있어 혹시? 특징이라든지?
특징이라고 하면은 이 말이 맞나 모르겠는데 우리가 책사라고 하잖아요. 응? 그 제일 우두머리 옆에 그 사람이 뭘 좋아하는지 뭘 필요로 하는지를 너무 잘 아는 거야. 그러면 거기서 막 해. 그러면 그 위에 있는 사람은 얘가 이쁜 거야. 왜? 내가 필요한 거를 그때그때. 내가 뭐 이럴 때 그때그때. 내가 뭘 얘기했을 때 그때그때 바로바로 이제 해결해 주니까는 바로 알아차리는 거는 그 우두머리가 있냐 없냐에 따라서 금방 사실 이걸 알아차릴 필요도 없어. 금방 알게 돼. 티나. 우두머리가 없으니까는 본인이 우두머리 있냐 이러고 있는 거야. 사실은 아니거든요. 응? 선생님이 있으면은 반장이 있잖아. 응? 그럼 이 반장이라는 친구도 선생님이 계실 때까지가 반장인 거지 선생님이 없는 다음에는 똑같은 거야. 똑같은 학생들이고, 응? 똑같은 위치란 말이야. 근데 자기가 언제까지 반장할 건데. 그리고 앞에서는 날라. 빨라. 엄청 빨라. 근데 딱 가는 순간부터는 우리가 그러니까 말 그대로 사장님이든 선생님이든 딱 없으면은 제일 먼저 하는 소리가 힘들다. 아우 힘들어. 아우 힘들어. 응? 힘들겠지. 옆에서 열심히 해주냐고. 근데 앞뒤가 다른 사람들은요 얼마 못 가. 분명히 티가 나고 발각이 돼요. 근데 그걸 그 사람만 모르는 것 같아. 당사자만. 이 말은 변해야 돼요. 응? 앞뒤가 다른 사람 본인은 변해야지만 끝이 있는 거지 변하지 않잖아? 그럼 끝이 없어. 보여. 언제까지 기한이라는 게 있는 거예요. 근데 내가 변하잖아? 이제라도 변해가지고 함께 뭔가 누가 우두머리만 있을 때만 잘하고 없을 때는 내가 나는 우리가 쉽게 얘기하잖아. 그 사람을 등에 업었다. 힘을 실려 있다. 라고 했을 때 그 힘을 안 빼잖아요. 그러면은 결국에는 낙오자가 될 수밖에 없어. 그리고 이 친구들이 모여가지고 우리끼리 알고 있는 내용, 우리끼리가 다 하는 거를 본인만 모르게 돼 있어. 사람들이 왕따 왕따 하잖아. 왕따를 주변에서 시키는 게 아니야. 본인 스스로 내가 나를 왕따를 시키는 거야. 너희들은 나를 미워해라고 본인 스스로 그렇게 끌고 가는 것밖에 없어요. 그러니 뭐 주변에서는 얘기 안 해주겠지. 근데 본인이 알 거야. 본인 스스로는. 내가 이렇게 행동하고 있다는 거. 그리고 본인도 알지. 아, 모를 수가 없어. 그냥 좀 변하세요. 그리고 이제 2025년 다 갔습니다. 2026년에는 새해부터 이제 우리가 이제는 명절도 있고 막 선물도 다 함께 하고 뭐 같이 그래도 뭐 얘기라도 할 거 아니야. 그래도 이럴 때 내가 먼저 앞에 가가지고 그동안 뭐 이랬지 뭐 이랬지 라고 말 한마디라도 공손히 항상 고맙고 감사했다는 말을 먼저 표현하면서 그렇게 하면은 2026년을 갖다가 다 두루두루 함께 다 함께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앞뒤가 다른 사람들 이제는 앞만 해. 자꾸 뒤만 하지 말고. 그리고 이런 사람들도 있지만은 그 이면에 다른 사람들, 아 그래, 제가 뭐 해야 할 거 내가 좀 도와주지 뭐. 근데 티가 안 나. 왜? 보는 사람들은 앞에서 막 이렇게 발바거리는 그 사람만 보지 그 뒤에서 조용히 움직이는 사람들은 모른단 말이야. 그래서 하는 말이 뭐 왼손이 한 일을 오른손이 모르게 해라 뭐 이런 말이 있잖아요. 요즘 세대가 바뀌고 세상이 변했습니다. 왼손이 한 일도 알게 해야 되고 오른손이 한 일도 알게 해야 되고 왼다리 오른다리 다 알려야 돼요. 내가 했다고 좀 티를 내. 처음에는 아우 저거 아주 그냥 티낸다 하지만 결국에는요, 내가 하고도 욕먹고 안 하고도 욕먹는 꼴이야. 그냥 하고선 그렇게 지내세요. 속병 나고 화병 나. 그러니까는 모든 사람들이 이제는 두루두루 다 행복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앞뒤가 다른 사람들도 이제 앞만 보면서 <laughs> 정진하시기 바라겠습니다.